아, 우리 때는 너무 더웠어.
저도
지금은 좋아진 거지.
<laughs> 심지어 다 남자야.
아, 아,
아,
아, 내가 지금 나 나는 것 같아.
냄새야.
왜 나?
자, 보자. <laughs> 이거의 근을 보면, 맞아.
미치겠다.
이거 보면은 몇 차 함수야, 일단?
2차. 나 3차.
3차에다가 최고차항은 양수야. 근데 3차 함수는 어때? 이런 그림이란 말이야.
네.
근데 봐봐. 이걸 fx로 잡고 생각해보는 거야. x 빼기 a, x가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이거 보면 f0은 뭐냐? f0은 뭐냐면 0이니까, 그지? 0이면 마이너스 a 세제곱이네. 음수네. fa는 뭐야? fa는 어차피 a 제곱이고 양수네. f 마이너스 a는 0이 되고 a 제곱이네. 양수네. 그럼 그림을 그려보면 그 마이너스 a가 있고 0이 있고 a가 있는데 a일 때는 양수, 이것도 양수, 0일 때는 음수잖아. 그지? 그럼 그림이 어때? 이런 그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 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내려가야 되는 거야, 결국. 그래서 근은 어떻게 돼? A0과 A 사이에 하나 있고, 그지? 0과 마이너스 A, 하여튼 음근이 몇 개 있어? 음수인 근이 두 개 있고, 양수인 근이 하나 있다. 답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 다음 또.